안녕하세요. 달팽이 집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2019년 8월 15일 광복절이에요. 와! 일제로부터 그 서러운 압박을 받다가 해방을 맞이한 너무나 기쁜 날. 아, 잊을 수 없는 날이죠. 1945년 8월 15일을 기리는 광복절입니다. 와! 자, 오늘은 새로운 음식을 아이들한테 줘보려고 그래요. 자, 그 전에 먼저 인사를 드리자면 여기는 금퐁입니다. 자세가 참 묘하네요. 자, 금퐁이. 그 다음에는 화면의 압박, 예, 이게 좀 느껴지긴 하지만 달퐁입니다. 달퐁아, 구독자님들께 인사 좀 해보자. 눈만 그렇게 동그랗게 뜨지 말고. 자, 그 다음 요즘 내 말을 안 들어요. 자, 그 다음에 새퐁입니다. 새퐁아, 더듬이 좀 펴봐라. 옳지, 그렇지. 자, 새퐁이 인사드립니다. 자, 이렇게 오 친구들 제가 얼마 전에 방울토마토 줬는데 의외로 잘 먹더라고요. 예전에 안 먹었었는데 분명 한 입 먹고 안 먹었었는데 방울토마토를 갖다가 흔적도 없이 먹어가지고 되게 많이 먹었어요, 한동안. 그렇기 때문에 또 오늘은 뭐 하나 새로운 걸 먹여볼까 하다가 새로운 아이템은 또 발견했죠. 이른바 풋호박입니다. <laughs> 혹시 풋호박 잘 아시나요? 요렇게 지금 제가 반 잘라놓은 상태고요. 동그랗게 생겼어요. 약간 타원형의, 예, 동그랗게 생겼는데 지금 반 잘라가지고 저는 풋호박을 처음 사봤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먹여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대충 썰었어요. 그까이까 대충. 뭐 이런 거 너무 고민하지 않아도 되더라고요. 어차피 뱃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아요. 예, 맛있게만 먹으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풋호박을 좀 한번 줘보려고 하는데요. 예, 당연히 잘 먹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애호박하고 많이 비슷하잖아요. 뭐 전 안 먹어보긴 했지만 글쎄요. 사실은 달팽이들을 키우기 전에는 그렇게 뭐 이런 애호박 같은 종류를 많이 사지 않았었어요. 기껏해야 뭐 상추, 깻잎 요 정도 사서 먹고 뭐 샐러드용 채소 뭐 이런 거는 먹지만 저런 호박 종류, 애호박 종류는 좀 잘 안 먹는 편인데 아무래도 달팽이를 키우면서부터 이런 걸 좀 자주 사고 그리고 관심도 갖게 되고 또 가끔 제가 먹기도 하고 좀 그러고 있는 편이에요. 그런데 애호박이 정말 싸거든요. 제가 가는 마트에서는 뭐 780원 뭐 이렇게 파니까 애호박 하나에. 그럼 그 780원 가지고 되게 한참 먹고 이러니까 얼마나 경제적이에요. 그래서 애호박 정말 좋아했는데 최근에 애호박 가격이 너무 폭등했어요. 그래서 780원 하던 애호박이 뭐 2000 얼마였죠? 2780원이었나? 2280원이었나? 말도 안 되게 비싼 거예요. 막 거의 3배 가격으로 올라가지고 뭐 2배 가격 정도 오른 것도 있지만 평상시 막 1200원, 뭐 1000 몇백 원 하던 애호박도 있었어요. 뭐 무농약, 뭐 애호박 뭐 이런 거요. 그런 것들도 다 2000 얼마 하느라고 2배 이상 뛰었기 때문에 갑자기 똑같은 물건을 똑같은 채소를 아니, 심지어는 그때보다 780원 할 때보다 그렇게 상태가 좋은 것 같지 않은 채소를 가격을 두세 배 주고 사기에는 갑자기 억울한 생각이 들었는데 그때 마침 풋호박을 발견했습니다. 얘는 원래 가격이 2,000원대였거든요. 근데 안 올랐더라고요. 거의 안 올랐더라고요. 신기하게 풋호박은. 그래서 이걸 2,600원 주고 샀나? 네, 그래서 별 차이 없어. 2,400원? 뭐 아무튼 그래서 평상시랑 가격이 비슷한 풋호박 이때 한번 먹여보자 하고 샀고요. 금퐁이는 지금 밥그릇 안에서 잠 자고 일어나서 어디 가고 있어요. 일단은 이거 좀 씻어서 밥그릇은 좀 이따 씻어서 넣어주고요. 자, 그리고 달퐁이하고 새퐁이한테는 풋호박을 줬으니까 저는 이제 아이들에게 먹을 수 있는 시간을 좀 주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아직 이 친구들이 사실은 지금 한낮이거든요. 아침 10시 40분? 그 정도 됐으니까 이 친구들은 이제 잘 시간이에요, 이 시간이. 그래서 자고 있는 아이들 제가 이제 몰래 촬영만 하고 다시 뚜껑 덮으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뚜껑을 열고 카메라를 켜는 순간 또 깨어났어요. 그래서 지금 어안이 좀 벙벙한 것 같아요. 자다 일어나서. 자, 그래서 아직은 풋호박을 발견하지 못하고 있네요. 좀 아이들이 풋호박을 발견하도록 한번 기다려 볼게요. 지금 여기 보이시는, 여기요. 여기 보이시는 이 주황색은 네, 맞습니다. 방울토마토의 잔해입니다. 방울토마토 껍질은 진짜 안 먹는 아이들인데 뭐든지 껍질 안 먹어요. 호박도 껍질 좀 잘 안 먹기도 하고 딱딱한 거 안 먹고 질긴 거 안 먹는데 희한하게 방울토마토는 껍질도 씹어 먹더라고요. 근데 조금 먹다가 껍질은 좀 아무래도 이건 아니다 싶어서 조금 남긴 것 같은데, 예. 근데 나머지 친구들은 뭐 금퐁이하고 새퐁이는 껍질까지 싹 먹었어요. 아하, 잘 먹으니까 이쁘네요. 주는 대로 잘 먹으면 그렇게 예뻐요. 그건 진짜 부모 마음이나 집사 마음이나 완전 똑같은 것 같아요. 하긴 뭐 집사 마음이 곧 부모 마음이죠. 자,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어린이 여러분들도 잘 먹고 있죠? 네, 부모님이 주시는 밥 반찬 투정하지 않고 잘 먹으면 그렇게 예쁠 수가 없답니다. 아무튼 자, 그럼 이 친구들이 풋호박을 좀 발견하도록 제가 좀 도와주려고 해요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자, 새퐁입니다. 새퐁이는 드디어 네, 애호박을 갖다가 발견한 것 같아요. 벌름벌름거리는 게 보이시죠? 저기 더듬이가 조금 아래쪽 더듬이를 한번 봐주세요. 아래쪽 더듬이를 보면 벌름거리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다가가고 있죠? 네, 밥그릇을 갖다가 조금 가까이 옮겨줘 봤습니다. 가까이 가까이. 새퐁아, 이게 바로 풋호박이란다. 한번 먹어봐.
먹어봐. 그리고 단호박하고, 아, 단호박? 아, 단호박이 아니구나. 단호박은 한 번도 안 줘봤어요. 나중에 단호박 줘봐야지. 자, 그러면 애호박하고 풋호박의 맛을 새퐁이가 먹고 <laughs> 비교를 하겠다고 합니다. 자, 가서 먹어봐. 새퐁이 가서 먹어봐. 가서 먹어보고 두 개의 맛이 어떻게 다른지 그 차이점을 좀 이야기해줘. 네. 역시 한참 잘 시간인데 <laughs> 지금 일어나서 약간 어리둥절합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얘네들이 먹고 남은요, 예, 애호박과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물어볼게요. 자, 그러면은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, 예, 만나요. 자, 그러면은 구독, 좋아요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아하, 그리고 <laughs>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누구보다도 달팽이 집사의 소식을 빨리 들으실 수 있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